계산해 드릴게요.
네.
영수증 드릴까요?
알겠습니다. 네. 고맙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딱 봐도 매워 보여.
떡이 엄청 달아.
떡도 달고.
떡이 뭔가 달라.
응. 보여줘봐.
그냥 떡이 아니야. 설탕떡.
맛있어?
음.
예.
가장. 근데 약간
<laughs> 어.
오,
괜찮아?
약간 뜨거운 것 같아 지금.
응.
김이 펄펄 나.
천천히 먹어. 어때? 마음에 들어?
음,
괜찮아? 성공?
맛있어.
맛있어.